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성전을 섬기고 있는 정은경 집사라고 합니다. 정마리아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예수님이 마리아라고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저는 서울 대연교회에 섬기고 있었어요. 서울에서. 그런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예배도 드릴 수 없게 되고 기도 생활이 막히게 되면서 또 제가 일하던 곳이 큰 돈이 오가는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둠에 사로잡힌다 할까, 그런 이제 현상이 있어서 갑자기 몸이 아파지기 시작하면서 몸도 한두 군데가 아니고 굉장히 여러 곳이 갑자기 질병이 생겼어요. 그리고 숨을 쉬면 나는 분명 숨을 쉬고 있는데 숨을 못 쉬는 것처럼 이 위가 시커멓고 깜깜하고 엄청 까만 구름이 위에 있는 것처럼 숨을 못 쉬고 답답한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요. 집에서 기도를 하려고 해도 기도가 안 나오고, 그러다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죽을 것 같아요. 몸이 죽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저의 영을 좀 살려주세요. 옛날처럼 부르짖는 곳, 그런 곳에 가서 하루 종일 기도할 수 있는 곳에 저를 불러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또 그런 기도는 엄청 빨리 들어주셔가지고 한 이틀 정도 있는데 아는 지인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얘기하다가 충주에 이런 곳이 있는데 한번 가보지 않을래? 그래서 이제 여기 충주에 오게 됐어요. 시골에 있는 기도원에 들어오니까 음악은 뽕짝뽕짝 <laughs> 들어보지도 못한, 난생 처음 들어보는 그런 뽕짝뽕짝이 나오면서 사람들은 <laughs> 춤을 막 춰가면서 <laughs> 또 우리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뵈니까 그란디 <laughs> 이러면서 완전 막 사투리를 쓰시고 뭐지? 하나님 나 일로 부르셨나? 그런데 <laughs> 이제 목사님 설교를 하시는데 내가 만났던, 내가 알고 있던 그 하나님을, 내가 교육을 받았던 그 성령님, 내가 1대1로 만나서 배웠던 그 성령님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말씀이 너무 맞으신 말씀이고, 그리고 기름 부음이 너무너무 임하시는 거예요. 저는 예전부터 기름 부음을 많이 받았는데 아무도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옆에 있는 사람도 몰랐고, 또 나만 받는구나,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고 외국에 있는 것처럼 답답함이 있었는데 이곳에 오니까 옆에 사람 기름 부음이 나한테 오고, 나의 기름이 옆에 사람한테 가고, 목사님 것이 나한테 오고, 이게 막 우리나라 말로 소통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기쁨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충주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니게 됐는데, 버스를 타고 여기 오는 도중에, 집에 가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이제 일을 그만하고 기도 생활에 전념해라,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기 위해서 그날로 회사를 <laughs> 그만두고 그냥 2월에 영성학교가 있다 그래서 그러면은 계산을 해봤어요. 아, 2월 말까지는 그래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회사를 그때까지 그만두고 내가 하나님께 올인을 해야지. 지금부터 영성학교 시작이야. 그리고 아침에 9시에 성전에 출근을 해서 저녁에 5시까지 기도를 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러는 와중에 어느 날은 엘리베이터 앞에 딱 들어가면 그날따라 기름 부음이 막 있어서 올라가 보면 목사님이 계시고, 그러면서 아, 이게 내 위의 권세가 누군가, 내 위의 권세에 따라서 이렇게 기름 부음이 다르구나. 그분이 여기 계시고 안 계시는 거에 따라 이렇게 기름 부음이 흐르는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래서 너무 감동적인 이런 생활을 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나를 또 만져주시고 이름도 마리아라고 바꿔주시고 이런 이제 기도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드디어 영성학교가 3월달로 또 옮겨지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 이제 먹을 것도 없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근데 하나님 내가 책임지리라, 그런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이제 함께 제가 이렇게 자지우지되는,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의지로 자지우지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여기 온 첫날 보혈 사역을 이제 예수님 해주시, 아니 목사님 해주시는데, 십자가에 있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밑에 내가 서 있었는데, 예수님이 보통 때는 십자가에 계실 때 그냥 피만 보혈만 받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날 채찍에 맞으면서 그 보혈이 흘러넘치면서 나한테 튀어나오고 창을 찔리면 물과 피가 쏟아지는 그 예수님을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눈을 떠서 가시관에 찔려서 피를 흘리시는 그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면서, 마리아야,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죽음의 밑에 내가 구해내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채찍을 맞는다. 내가 기쁨으로, 너무 기쁨으로 너를 맞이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 저는 예수님의 눈으로 바꿔주시고 예수님의 귀로, 예수님의 코로, 예수님의 입으로 바꿔주세요. 예수님의 심장으로 바꿔주세요.
그렇게 바꿔달라는 기도가 저도 모르게 터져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감동스럽고 또 제가 이제 대형교회에 있다가 서울 용산으로 완전히 바꿨어요. 완전히 교회를 바꿨는데 그것 또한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끌어주시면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저는 예수님 앞장서서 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고 예수님의 가시는 그 걸음걸음 그 뒤만 따라가는 사람이며, 로마서 8장에 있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의 위의 권세에 순종하라. 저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항상 예수님을 저는 언제 어느 때나 예수님과 동행하며 죽을 때까지 동행하면서 그렇게 살 그런 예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신부로 다시 태어날 것을 그렇게 맹세하면서 또 목사님이 주신 그 영춤이 너무 행복해서 그 영춤을 추며 방언으로도 물론 시원함이 있는데 그걸로도 해결이 안 되는 그 답답함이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눈을 감고 손을 올리면 그냥 돌아가는 그때 나한테 주어지는 그 가득한 평강, 그거를 느끼면서 모든 것이 떠나가고 또 어젯밤에는 같이 우리 성도들끼리 함께 또 막 우리 방에서 춤을 추면서 시원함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다 영춤 다 주시지만 그런 하나님을 또 만나는 여러분이 되고 축복된 이 영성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the darkness we were waiting, without hope, without light, till from heaven you came running. There was mercy in your eyes to fulfill the law and prophets. To a virgin came the word, from a throne of endless glory to a cradle in the dirt. Praise the Father, praise the Son, praise the Spirit, three in one. God of glory, majesty, praise forever To the King of Kings. To reveal the kingdom coming and to reconcile the lost, to redeem the whole creation. You did not despise the cross. For even in your suffering, you saw to the other side, knowing this was our salvation. Jesus for